세계에서 가장 추운 나라 중 하나로 꼽히는 캐나다. 그런데 그 추운 지역의 한 호텔이 파산 위기를 맞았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온돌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이 호텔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지금 사연 바로 시작합니다. 잠깐 영상 시청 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클로에라고 합니다. 저는 캐나다 노스웨스트 준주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옐로나이프라는 도시에서 조금 떨어진 한적한 마을이 제 고향이에요. 어릴 적부터 제가 살던 곳은 겨울이 되면 온 세상이 얼어붙는 것 같았어요. 영하 40도를 웃도는 날씨 속에서 눈보라를 뚫고 학교에 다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제게는 이 추위가 너무나도 익숙했지만 한편으로는 이곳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꿈 같은 여행지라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특히 오로라를 보기 위해 전 세계에서 몰려오는 관광객들을 보며 언젠가는 이 지역의 매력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일을 하고 싶다는 꿈을 꾸게 됐죠. 대학교에 진학하면서 관광경영학을 전공했고 졸업 후 고향으로 돌아와 아이스 스펙트럼 리조트라는 호텔에 취직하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프런트 데스크에서 시작했지만 제 열정과 노력을 인정받아 몇 년 만에 매니저 자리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 호텔은 한때 정말 북적였어요. 오로라를 보기 위해 전 세계에서 손님들이 몰려왔죠. 한국, 일본, 독일, 호주 진짜 다양한 곳에서 오셨어요. 겨울이면 호텔은 항상 만실이었고 벽난로가 있는 라운지에서는 사람들이 따뜻한 음료를 마시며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어요. 오로라를 보겠다고 새벽까지 기다리는 손님들도 많았고요. 저는 그 모습이 너무 좋았어요. 이곳이 사람들에게 특별한 기억을 남길 수 있는 장소라는 게 자랑스러웠죠. 그래서 이 분위기가 앞으로도 계속될 거라고 당연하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몇 년 전 팬데믹이 터지고 나서 모든 게 바뀌었어요. 국경이 닫히고 여행 제한이 걸리면서 호텔은 텅 비었어요. 처음 몇 달은 곧 나아지겠지라는 마음으로 버텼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상황은 나아질 기미가 없더라고요. 해외 손님들이 전혀 오지 않으니까 수입은 거의 없는데 호텔 운영 비용은 여전히 어마어마했어요. 그리고 정말 큰 문제는 난방비였어요. 이곳은 겨울이 너무 추워서 난방을 안 틀 수가 없어요.
밖은 영하 40도를 넘나드니까요. 난방을 조금이라도 줄이면 객실 자체가 얼어붙을 위험이 있었어요. 하지만 문제는 난방을 아무리 틀어도 객실이 완전히 따뜻해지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캐나다 북부의 겨울은 추위가 너무 심해서 호텔 내부를 아무리 데우려고 해도 창문 틈새나 벽에서 들어오는 냉기가 완전히 막히지 않았거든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 손님들로부터 클레임이 자주 들어왔어요. 특히 해외에서 온 손님들은 난방을 이렇게 틀었는데 왜 방이 여전히 이렇게 춥죠? 라며 항의하시곤 했어요. 저희도 최대한 설명을 드렸지만 사실 저희 입장에서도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어요. 특히 새벽이 되면 외부 온도가 더 떨어지니까 방 안이 금세 다시 차가워지더라고요. 방마다 추가 히터를 배치해보기도 했는데 그것도 에너지 소비가 너무 커서 오래 사용하기가 어려웠어요. 결국 손님들에게 담요나 난로를 더 제공하면서 불편함을 최소화하려고 했지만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었어요. 이렇게 난방을 풀 가동해도 방이 충분히 따뜻하지 않으니 난방을 끄는 건 말할 것도 없었죠. 더군다나 에너지 비용이 급등하면서 난방비가 정말 엄청나게 나왔어요. 한 달 난방비가 예전보다 몇 배는 더 나오더라고요. 매달 고지서를 받을 때마다 눈앞이 캄캄했어요. 호텔을 운영하는 게 아니라 난방비를 내기 위해 존재하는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손님은 줄어드는데 난방비는 계속해서 늘어나니까 이 악순환에서 벗어날 방법이 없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게 정말 답답했어요. 아무리 계산기를 두드려봐도 답이 안 나오고 날씨는 나아질 기미도 없으니까요. 손님들은 불만이 쌓여가고 저희는 난방비 때문에 계속 적자에 허덕이니 정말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몰랐어요. 그런데 가장 힘들었던 건 단골 손님들의 예약 취소 전화였어요. 몇 년 동안 매년 오셨던 분들이 이번에는 못 갈 것 같아요 라고 말할 때 정말 속이 쓰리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그냥 아, 네, 이해합니다라고 대답했지만 전화를 끊고 나면 마음이 복잡했어요. 이게 우리 호텔만의 문제가 아니란 걸 알면서도 모든 게 제 책임인 것처럼 느껴졌거든요. 손님이 줄어드니 호텔 운영에 필요한 수익도 따라 줄어들었어요. 하지만 고정 비용은 그대로였어요. 특히 난방비와 유지 보수비가 어마어마했죠. 그러다 결국 상사와 함께 정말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했어요.
바로 직원 감축이었죠. 그날 회의를 마치고 직원들에게 그 소식을 전해야 할 때 손이 덜덜 떨리더라고요. 우리 호텔에서 몇 년 동안 일해온 분들, 정말 열심히 일해준 분들에게 이제 함께할 수 없게 됐다고 말해야 한다는 게 너무나 힘들었어요. 그렇게 일부 직원들과 작별 인사를 하고 난 후 남아있는 직원들도 상황을 알고 있었기에 표정이 무거워졌어요. 하루는 프런트 데스크에서 일하던 직원이 제게 조용히 와서 "클로에, 이러다 호텔 문 닫는 건 아닌가요?" 라고 물었어요. 그 질문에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괜찮아, 잘 버틸 거야 라고 말했지만 저조차도 확신이 없었어요. 호텔 파산 얘기는 점점 현실이 되어가는 것 같았어요. 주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도 아이스 스펙트럼 리조트는 오래 못 갈 거야 라는 얘기가 돌기 시작했어요. 그런 소문이 퍼질수록 예약률은 더 떨어졌고 우리 호텔이 얼마나 어려운 상황인지 밖에서도 다 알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걸 모르는 척 웃으며 일하는 게 점점 더 힘들어졌어요. 하루는 호텔 재무팀에서 받은 보고서를 보면서 머리가 아찔했어요. 다음 달 난방비를 낼 돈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거였어요. 이미 몇 군데 은행에 대출을 알아봤지만 호텔 상황이 좋지 않아서 대출도 쉽지 않았어요. 그 순간 정말 한계에 다다랐다는 걸 느꼈어요. 우리가 이렇게 문을 닫게 되는 걸까? 이곳에서 일했던 모든 시간과 노력이 그냥 사라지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누워서 이리저리 뒤척이며 이런저런 생각을 했어요. 눈을 감으면 호텔이 문을 닫는 악몽이 떠오르고 다시 눈을 뜨면 어떻게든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는 생각이 머리를 짓눌렀죠. 하루 종일 호텔 재정을 어떻게든 메워보려고 고민하다 보니 제 자신도 점점 지쳐가는 걸 느꼈어요. 머리는 멍하고 가슴은 답답하고 잠도 제대로 못 자니까 몸이 금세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계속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 식사도 제대로 못하고 두통은 끊이지 않았어요. 결국 하루는 근무 중에 어지러움을 느껴 자리에 앉아야 할 정도였죠. 그 모습을 본 상사분이 걱정스러운 얼굴로 저를 보며 조용히 말했어요. 클로에, 이렇게까지 몸 상해가면서 일할 필요는 없어. 잠시 머리를 식히고 오면 어떻겠어? 특별 휴가를 줄 테니 몇 주 동안 푹 쉬고 돌아와. 처음엔 그 말을 듣고 죄송한 마음이 들었어요. 이 상황에 제가 자리를 비우면 안 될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상사분은 단호했어요. 지금 내가 건강을 잃으면 호텔도 제대로 운영할 수 없잖아. 이건 부탁이 아니라 명령이야. 그렇게 몇 년 동안 제대로 쉬어본 적 없는 휴가를 얻게 되었어요. 사실 처음 며칠은 쉬는 게 어색했어요.
호텔 걱정이 계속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조금씩 일에서 떨어져 있으니 그동안 제가 얼마나 긴장된 상태로 지내왔는지 알겠더라고요. 오랜만에 긴 산책을 하고 책도 읽으면서 조금씩 마음의 여유를 되찾아갔어요. 휴가 중에는 호텔과 연락도 일부러 끊었어요. 그건 상사분이 강력히 요청했던 부분이기도 했죠. 솔직히 말하면 그 휴가는 제게 정말 필요한 시간이었어요. 제대로 숨을 쉬고 다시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는 시간이랄까요. 그러던 중 정말 뜻밖의 일이 생겼어요. 대학 시절 친하게 지냈던 한국인 친구 지은이에게서 갑작스럽게 연락이 온 거예요. 지은이는 저와 교환학생 프로그램에서 만나 몇 년 동안 가까이 지냈던 친구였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중 하나는 제가 생일에 혼자 방에서 우울하게 있을 때 지은이가 직접 만든 김밥을 가져와 준 거예요. 클로에, 내가 가족과 떨어져 있어서 외로울 것 같아. 한국에서는 이렇게 생일을 챙겨주는 게 중요하거든. 라며 웃으며 말하던 그녀의 모습이 얼마나 고마웠는지 몰라요. 그날 밤 지은이 덕분에 정말 행복한 생일을 보낼 수 있었어요. 그녀는 제게 단순한 친구를 넘어 대학 생활의 든든한 버팀목 같은 존재였어요. 그래서 졸업 후 각자의 길을 가면서 자연스럽게 연락이 뜸해졌을 때도 지은이에 대한 기억은 항상 제 마음 한구석에 남아있었죠. 그런데 돌이켜보면 지은이는 졸업 후에도 제 생일이면 항상 먼저 축하 메시지를 보내주곤 했어요. 매년 잊지 않고 클로에, 생일 축하해. 내가 보고 싶어. 잘 지내고 있지? 라며 진심 어린 메시지를 보내줬죠. 하지만 저는 바쁘다는 핑계로 그 메시지에 제대로 답하지 못한 때가 많았어요. 고마워. 나중에 꼭 연락할게라고 대충 답하거나 때로는 아예 답장을 못하고 지나친 적도 있었거든요. 당시에는 매일 바쁜 일상 속에서 너무 당연하게 흘려보냈던 일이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지은이가 얼마나 따뜻하고 배려심 깊은 친구였는지를 깨닫게 되더라고요. 저를 이렇게 꾸준히 기억하고 챙겨준 친구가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말이에요. 그런데 그녀가 저에게 메시지를 보낸 거예요. 클로에, 나 곧 결혼해. 결혼 전에 꼭 너를 만나고 싶어서 연락했어. 혹시 한국에 올 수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지은이의 연락을 받고 솔직히 너무 놀랐어요. 결혼 전에 꼭 너를 만나고 싶다는 말에서 그녀가 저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느껴졌고 그런 친구를 조금 소홀히 대했던 제 자신이 부끄럽기도 했어요. 이번에는 지은이의 진심 어린 초대를 절대 놓치고 싶지 않았어요.
이번에는 정말 제대로 만나서 고마움을 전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죠. 그리고 마침 제가 휴가 중이라는 사실이 이 초대를 더 특별하게 만들었어요. 지은이의 결혼 전 마지막으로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는 기회를 내가 놓칠 이유가 없잖아. 그렇게 저는 생애 처음으로 한국행 비행기 티켓을 끊었어요. 이번 여행은 단순한 휴가가 아닌 오랫동안 놓쳤던 소중한 관계를 다시 이어갈 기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해서 저는 생애 처음으로 한국에 가게 되었어요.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하고 창밖으로 보이는 한국의 풍경을 처음 본 순간 제 눈은 커질 수밖에 없었어요. 도시가 정말 깔끔하고 잘 정돈된 느낌이었고 무엇보다 고층 아파트가 정말 많았어요. 캐나다에서도 도시 중심에 고층 건물이 있지만 이렇게나 많은 아파트가 촘촘히 모여있는 모습은 처음 봤거든요. 와, 여긴 정말 다르다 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어요. 공항에서 나오자마자 느낀 한국의 겨울은 또 다른 의미로 놀라웠어요. 캐나다도 겨울이 혹독하지만 그날 한국은 한파가 몰아친 날이었고 차가운 바람이 제 얼굴을 스치는데 마치 바늘로 찌르는 것처럼 아팠어요. 캐나다의 추위는 건조하고 매서운 느낌이라면 한국의 추위는 습하고 몸 깊숙이 파고드는 느낌이었죠. 아니, 한국도 이렇게 추운 곳이었어? 라고 생각하며 잠시 멍해 있었어요. 지은이는 제 반응을 보고 웃으면서 맞아. 요즘 한국도 겨울에는 한파가 자주 와. 여기 추위도 만만치 않지? 라고 말했어요. 그때부터 저는 한국의 겨울이 캐나다와는 또 다른 방식으로 혹독하다는 걸 알게 되었죠. 그날 저는 지은이와 함께 그녀의 집으로 향했어요. 지은이의 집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는 정말 수다 삼매경이었어요. 지은이는 먼저 그녀의 최근 근황을 들려줬어요. 결혼 준비로 요즘 정신이 하나도 없어. 정말 일이 많더라고. 하지만 클로에, 너랑 이렇게 다시 만나게 돼서 너무 행복해. 사실 너한테 꼭 초대장을 보내고 싶었는데 내 연락처를 예전 것밖에 못 찾아서 고민하다가 용기 내서 메시지 보냈어. 그 말을 듣고 저는 웃으며 말했죠. 진짜 잘했어, 지은아. 나도 내 메시지 보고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 사실 내가 먼저 연락해주지 않았다면 이렇게 한국에 올 생각을 못했을 거야. 그러자 지은이는 정말 운명 같은 타이밍이라며 감탄했어요. 하지만 그녀가 휴가는 언제까지야? 라고 물었을 때 저는 망설이다가 솔직히 제 상황을 털어놓게 됐어요.
호텔 운영의 어려움과 그동안의 제 이야기를 모두 들은 지은이는 잠시 말을 잇지 못하고 저를 바라봤어요. 그러더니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정말 고생 많았겠다, 클로에. 그 말 한마디에 제 마음 한구석이 풀어지는 듯 했어요. 그동안 아무에게도 제대로 털어놓지 못했던 이야기를 이렇게 진심으로 공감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알게 됐죠. 지은이는 잠시 생각에 잠긴 듯 하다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어요. 여기 한국에 있는 동안은 힘든 건 다 잊어버리고 정말 리프레시하는 시간을 가져. 내가 맛있는 것도 사주고 좋은 곳도 데려가 줄 테니까 이번에는 내가 너한테 힘이 될게. 그 말이 얼마나 고맙고도 든든하게 느껴졌는지 몰라요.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지은이의 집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집을 보는 순간 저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당연히 지은이가 아파트에 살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한국은 고층 아파트가 정말 많은 나라라는 첫인상이 강했으니까요. 그런데 도착해보니 지은이네 집은 단독주택이었어요. 마당이 있는 한국의 단독주택이라니 정말 예상 밖의 모습이었죠. 와, 한국에도 이런 주택이 있구나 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어요. 제 놀란 표정을 본 지은이는 웃으며 말했어요. 맞아. 요즘 한국에서는 대부분 아파트에서 사는 게 일반적이야. 하지만 우리 가족은 이 집에서 오래 살아서 계속 여기서 지내고 있어. 부모님께서 이 동네를 정말 좋아하시거든. 지은이네 집은 정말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이었어요. 집 앞마당에는 작은 나무와 화분들이 놓여 있었고 고풍스러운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한국식 문양의 창틀이 눈길을 사로잡았죠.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은 지은이의 집안에 들어가자마자 벌어졌어요. 현관에서 신발을 벗고 방 안으로 발을 내딛는 순간 저는 깜짝 놀라서 순간적으로 멈춰 섰어요. 발바닥이 갑자기 너무 따뜻해진 거예요. 순간 뭔가 잘못된 건가 싶어서 바닥을 내려다봤죠. 그런데 지은이는 그런 저를 보며 웃으면서 클로에, 이거 온돌이야. 바닥 난방. 이라고 말했어요. 저는 그제야 이 따뜻함이 한국의 전통 난방 방식이라는 걸 알게 됐죠. 살면서 한 번도 이런 따뜻한 바닥을 느껴본 적이 없었거든요. 캐나다에서도 추운 겨울이면 바닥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서 양말을 껴 신거나 슬리퍼를 꼭 신어야 했는데 이곳에서는 맨발로 걸어도 바닥에서 따뜻함이 스며드는 게 정말 신기했어요. 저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 채 말을 잇지 못했어요. 지은이는 웃으며 온돌의 원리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줬어요.
바닥 아래로 난방이 되어 집 안 전체가 고르게 따뜻해지는 방식이라면서 한국에서는 전통적으로 이런 방식이 사용돼 왔다고 하더라고요. 이래서 한국 사람들이 맨발로 집안을 다닌다고 했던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문득 머릿속에 다른 생각이 스쳤어요. 바깥이 이렇게 추운데 집안이 이 정도로 따뜻하려면 난방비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겠지? 도대체 얼마나 나올까? 걱정이 된 저는 조심스럽게 지은이에게 물어봤어요. 근데 지은아, 이렇게 집 전체가 따뜻하려면 난방비가 엄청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지은이는 제 질문을 듣더니 웃음을 터뜨렸어요. 아니야, 클로에. 오히려 온돌 난방은 굉장히 효율적이야. 저는 그녀의 말에 놀라서 다시 물었죠. 정말? 이렇게 집이 따뜻한데도 난방비가 많이 안 나온다고? 지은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설명했어요. 한국의 온돌은 바닥 아래에 설치된 배관을 통해 물을 데우는 방식으로 집 안 전체를 고르게 따뜻하게 해줘. 그리고 따뜻해진 바닥이 오랫동안 온기를 유지하거든. 단순히 공기를 데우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이고 에너지도 절약돼. 특히 이렇게 단독주택처럼 바닥 면적이 넓은 집에서는 온돌이 정말 최고야. 그 이야기를 듣고 저는 또 한 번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이런 시스템이 이렇게까지 효율적이라니 정말 대단한데. 캐나다에서는 난방을 아무리 틀어도 방마다 온도 차이가 나거나 금방 식어버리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한국의 온돌은 한번 따뜻해지면 그 온기가 오래 유지된다는 점이 정말 신기했어요. 이런 게 진짜 한국식 기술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지은이가 뜻밖의 말을 꺼내는 거예요. 클로에, 너네 호텔에도 한국 온돌을 설치해보는 건 어때? 요즘 해외 호텔들도 한국식 온돌을 설치하는 곳이 많다고 하던데 캐나다는 아직 그런 게 없나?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깜짝 놀라 당황스러웠어요. 온돌을 처음 경험한 지 몇 분도 지나지 않았는데 그것을 호텔에 적용하라는 생각은 정말 예상치 못했거든요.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캐나다의 호텔에서는 난방 문제로 늘 골머리를 앓았지만 정작 이런 효율적인 시스템에 대해 한 번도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지은이는 제 표정을 보고 웃으며 말을 덧붙였어요. 캐나다 같은 추운 나라에서는 온돌이 훨씬 더 잘 맞을 것 같아. 넓은 공간도 고르게 따뜻하게 만들 수 있고 난방비도 아낄 수 있잖아. 내가 듣기로는 한국식 온돌이 효율적이면서도 환경에도 좋다고 해서 유럽이나 일본 호텔에서 설치하는 경우도 많대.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마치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기분이었어요.
왜 이런 생각을 한 번도 못 해봤을까? 라는 자책이 들면서도 동시에 흥미와 가능성이 떠올랐어요. 우리 호텔은 난방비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손님들이 추운 객실 때문에 불평을 늘어놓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었는데 온돌 같은 시스템이 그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열쇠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스쳤어요. 맞아. 이건 단순히 한국에서나 쓰이는 전통 방식이 아니야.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난방 기술이잖아. 저는 갑자기 온돌을 우리 호텔에 적용했을 때의 모습을 상상하게 되었어요. 따뜻한 바닥에 발을 디디는 순간 손님들이 느낄 만족감, 그리고 줄어든 난방비를 떠올리며 점점 더 흥분되기 시작했죠. 온돌의 따뜻함과 효율성을 직접 느끼고 돌아온 저는 캐나다에 도착하자마자 한 가지 결심을 했습니다. 우리 호텔의 가장 춥고 사용하지 않던 방 몇 곳에 온돌 시스템을 시험적으로 설치해 보기로 한 거예요. 하지만 제 계획을 들은 직원들과 상사들은 하나같이 반대했어요. 바닥을 뜯고 온돌을 설치한다고? 그걸 무슨 돈으로 하겠다는 거야? 라는 말이 돌아왔죠. 모두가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고 실패할 경우 더 큰 재정적 부담을 안게 될 거라는 걱정도 나왔어요. 그럼에도 저는 이 선택이 마지막 희망이라고 믿었어요. 기존 방식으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거든요. 온돌은 단순히 난방을 넘어 우리 호텔에 새로운 매력을 줄 수 있어요. 이건 도전할 가치가 있어요. 라는 말로 설득했고 결국 저는 모든 책임을 지기로 하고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호텔의 새로운 시도가 시작됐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온돌이 설치된 방이 드디어 완성되었고 첫 손님들이 머물기 시작했어요. 결과는 기대 이상이었죠. 손님들은 단순히 방이 따뜻하다는 걸 넘어 발끝까지 퍼지는 아늑함이라며 찬사를 보냈어요. 특히 한국 문화를 사랑하는 젊은 관광객들은 온돌방이 있다는 사실에 열광했어요. 이건 단순한 난방이 아니야. 진짜 따뜻하고 편안해. 라며 감탄하며 SNS에 사진과 후기를 올리기 시작했죠. 그 글과 사진이 퍼지면서 온돌방은 호텔의 새로운 매력 포인트로 자리 잡았고 그토록 조용했던 호텔에 다시 손님들이 북적이기 시작했습니다. 온돌은 단순히 방을 따뜻하게 만드는 걸 넘어 우리 호텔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주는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어요. 저의 아이디어는 생각보다 훨씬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지역 뉴스에 북극의 한국식 온돌 체험이라는 제목으로 소개되면서 화제가 되었고 그 기사를 본 사람들은 호기심과 기대감을 가지고 호텔을 찾기 시작했어요.
한국계 여행객들뿐만 아니라 추운 날씨를 피해 특별한 난방 체험을 즐기려는 전 세계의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호텔은 순식간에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매일 만실을 기록하는 상황에 우리는 결국 온돌을 전 객실로 확장하기 위한 공사를 계획하게 되었어요. 작은 변화가 이렇게 큰 성공으로 이어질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에너지 비용을 절약하기 위해 온돌을 설치했지만 지금은 그 이상이 되었어요. 온돌은 이제 호텔의 핵심 매력이자 손님들이 가장 사랑하는 요소로 자리 잡았죠. 한국의 전통이 우리 호텔을 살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 모든 아이디어를 준 지은이에게는 정말 무한한 고마움을 느끼고 있어요. 생각해보면 한국의 선조들이 만들어낸 이 온돌 기술이 없었다면 우리 호텔은 이미 문을 닫았을지도 몰라요. 한국이라는 나라는 제게 늘 고마운 일로 가득한 곳이에요. 처음 한국에 방문했을 때의 따뜻함부터 호텔을 다시 일어서게 만든 온돌까지. 한국 덕분에 저는 다시 꿈을 꿀 수 있게 되었고 앞으로도 그 감사를 잊지 않을 거예요. 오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한국의 온돌이 추운 캐나다 북부에서 호텔을 살리는 놀라운 이야기였습니다. 작은 아이디어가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앞으로 더 많은 곳에서 온돌의 매력을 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감명 깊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